문화만큼이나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거죠. 보금자리를 선물하는 사회적 기업을 만나봅니다.
이른 아침부터 기계소리 요란한 전주의 한 원룸 건물. 사회주택을 만들기 위한 실내 리모델링이 한창입니다. 보다 깨끗하고 편안한 집을 만들기 위해 더 꼼꼼하게 수리를 하는 이유가 있죠. 여기 살게 될 사람들이 집이 없으면서 소득이 낮은 취약계층이기 때문입니다.
방해받지 않도록. 이분들이 주로 생활하시는 곳들이 주거 상황이 상당히 열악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또 원룸이나 이런 상황보다는 저희들이 훨씬 더 꼼꼼하고 어, 또 디자인도 더 예쁘게 하고
따뜻한 보금자리를 마련해주자는 작은 바람들이 한데 모여 시작된 일. 이번 공사엔 건축과 관련된 일을 하는 일곱 개 기업이 힘을 보탰습니다.
여러 지역에서 약 일곱 군데의 자활기업이자 사회적 기업인 곳들이 연합하여서 협동조합을 결성을 했고요. 전라북도의 주거복지 취약계층에 관련되어 있는 주거복지 사업들을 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의미 있는 집 짓기는 십여 년 전인 이천팔 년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엔 낡고 누수가 있는 집의 지붕이나 외벽 공사, 그리고 오래된 도배 장판과 보일러를 바꿔주는 일을 주로 했지요. 그러다 이 년 전부터는 사회주택도 짓기 시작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아홉 가구가 입주한 팔복동에 이어 여기가 두 번째입니다. 더 뜻깊은 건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 역시 취약계층이라네요.
다른 직장에서는 작업을 빨리 끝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시간에 촉박하고 서두르고 그러다 보면 다치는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이 직장에서는 그런 일 없이 하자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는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보통 일용직을 하게 되면은 그냥 하루 일당으로 해서 이제 지급, 돈을 지급받고 그런데 여기는 이제 월급제로 이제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사 대, 사 대 그 보험이라든가 사 대 의무보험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주말 토, 주 오 일 근무한다는 거.
분주한 현장을 잠시 뒤로 하고 사무실에 모인 사람들. 사회주택공사 마무리를 앞두고 막바지 확인이 한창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 일하며 약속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작은 것 하나도 놓치지 않는 꼼꼼함. 그 결과 작년엔 보건복지부에서 최우수 자활기업 인증을 받기도 했습니다.
전국에 이제 집을 고치는 그 자활기업이나 사회적 기업들이 모여서 만든 연합 조직이고요. 집수리에서 주거복지라는 개념으로 늘려왔고, 그 저소득층이나 에너지 빈곤층이라고 불리는 분들의 집을 따뜻하게 해드리거나 뭐 이런 어, 어, 접근으로 해서 조금 더 어, 취약계층의 주거복지, 에너지복지를 강화하기 위한 저희 활동들을 꾸준히 십여 년 동안 해왔던 조직입니다.
더불어 사는 삶에서 두 배의 행복을 느끼며 살아간다는 사람들. 추운 겨울을 녹이는 이들의 온기가 우리 사회에 널리 퍼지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사회적 기업에서는 전주시 사회주택 여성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청년 여성 근로자와 여대생 가운데 무주택자여야 하고요. 또 신청자 월평균 소득 합계가 백육십구만 칠천백이십삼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까 안전하고 따뜻한 보금자리를 찾으시는 분들은 아래 나가는 번호로 문을 두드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 다섯 시 삼십